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야한 얘기 해볼까 해요. 제목 보고 들어오셨죠? 돈 안 써도 잘 대주는 여자들의 특징. 맞아요. 그런 여자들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자니까 더 잘 알아요. 여자들의 속마음, 여자들의 심리, 이런 거 남자들은 절대 모르거든요. 상담하다 보면 정말 답답한 남자분들 많이 만나요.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쓰면서도 손도 못 잡고 돌아오는 분들이요. 명품백 사주고 고급 레스토랑 데려가고 그렇게 해도 결국엔 친오빠 취급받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죠. 돈을 더 써야 하나, 더 비싼 선물을 사줘야 하나, 이렇게만 생각해요. 근데 말이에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편의점 삼각김밥 먹고 그날 밤 관계 가졌어요. 또 제가 아는 언니 한 분은 노래방 한 시간 가고 바로 모텔 갔고요. 이게 뭐가 다른 걸까요? 돈을 덜 써서 안 되는 거였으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진실이 있어요. 돈 쓰는 것과 여자가 침대까지 따라가는 건 완전히 별개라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돈 많이 쓰면 호구 취급받고 끝나요. 제가 여자니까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건데 여자들도 바보 아니에요. 돈으로 뭔가 얻어내려고 하면 바로 알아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냥 돈만 쏙 빼먹고 슬쩍 빠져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갑만 가벼워지고 얻는 건 아무것도 없죠. 그럼 뭐가 중요하냐? 바로 어떤 여자를 골라서 만나느냐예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여자가 있어요. 돈 쓰면 쓸수록 더 받아내려고 하는 여자가 있고 돈 없어도 알아서 몸 내주는 여자가 있어요. 문제는 대부분의 남자분들이 전자만 만나고 후자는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죠. 저는 여자로서 그리고 수많은 여자들 상담해보면서 확실히 알게 됐어요. 돈 안 써도 스킨십 잘 되는 여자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어요. 딱 다섯 가지 특징이에요. 이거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 성공률이 확 올라가요. 제가 장담할게요. 한 달에 이백만 원 쓰면서 손도 못 잡는 남자 있고, 한 달에 이십만 원 쓰면서도 일주일에 두세 번씩 모텔 가는 남자 있어요. 차이가 뭘까요? 바로 여자 심리를 아느냐 모르느냐예요. 지갑을 열기 전에 머리를 먼저 굴려야 한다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내용은 그냥 이론 아니에요. 제가 여자로서 직접 느끼고 경험한 것들이고 주변 여자친구들한테 들은 진짜 속마음이에요. 남자들끼리는 절대 나누지 않는 그런 얘기들이죠. 이십오 분만 투자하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지갑은 두둑한데 여자는 생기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돈 안 써도 알아서 몸 내주는 여자들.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여자인 제가 직접 까발려 드릴게요. 남자들은 절대 모르는 여자들의 진짜 속마음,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첫 번째 특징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 진짜 황금 타입이에요. 바로 애정결핍이 심한 여자들이에요. 저는 여자로서 이런 여자들 정말 많이 봤어요. 주변에도 엄청 많고 상담하다 보면 거의 절반 이상이 이 케이스예요. 애정결핍이 뭐냐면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한테 제대로 된 사랑을 못 받고 자란 여자들이에요. 아버지가 없었거나 있어도 술만 마시고 집에 안 들어오거나 엄마 아빠가 이혼해서 할머니 손에 자랐거나 이런 케이스들이죠. 이런 여자들은 마음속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남자의 따뜻한 관심에 목말라 있다고요. 이 여자들한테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고급 레스토랑 아니에요. 명품백도 아니고요. 그냥 진심 어린 관심 하나면 돼요. 힘들었지, 수고했어, 오늘 하루 어땠어? 이런 말 한마디에 눈물 글썽거려요. 왜냐하면 평생 그런 말 한번 제대로 못 들어봤거든요. 제가 아는 언니 한 분 있어요. 사십 대 중반인데 아버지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대요. 엄마는 재혼하느라 바빠서 할머니 손에 자랐고요. 그 언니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남자가 자기 얘기 진지하게 들어주기만 해도 가슴이 막 뛴대요. 그래서 그 언니 만나는 남자들 보면요. 돈 많이 쓰는 사람 아니에요. 그냥 자주 연락하고 얘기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편의점 앞 벤치에서 컵라면 먹으면서도 행복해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여자들 구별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에스엔에스 보세요. 에스엔에스에 우울한 글 자주 올려요. 혼자 술 마시는 사진 올리고 밤늦게 감성글 쓰고 외롭다는 얘기 자주 해요. 그리고 카톡할 때 보면요. 본인 얘기 되게 많이 해요. 들어달라는 거예요. 공감해달라는 거죠. 이런 여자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간단해요. 그냥 진지하게 대화해주면 돼요. 밥 먹으면서 핸드폰 보지 말고 눈 똑바로 마주치면서 얘기 들어주세요. 그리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날 저녁 손잡자고 해도 거부 안 해요. 아니, 오히려 본인이 먼저 와요. 근데 주의할 점 하나 있어요. 이런 여자들은 집착이 좀 심해요. 한번 마음 열면 완전히 매달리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선 긋는 게 필요해요. 너무 깊게 들어가면 나중에 골치 아파져요. 그 정도만 조심하면 돈 안 들이고도 충분히 좋은 관계 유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특징 말씀드릴게요. 자존감이 바닥인 여자들이에요. 솔직히 좀 안타깝긴 한데 현실적으로 여러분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자존감 낮은 여자들 특징이 뭐냐면요. 본인 스스로를 너무 낮게 평가해요. 나 같은 여자한테 관심 가져줘서 고맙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외모 콤플렉스 있거나 이혼한 경험 있거나 나이가 좀 있거나 이런 이유로 본인 가치를 낮게 보는 거죠. 이런 여자들한테 비싼 선물보다 효과적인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칭찬이에요. 당신 매력 있어. 당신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말 한마디가 명품백보다 강력해요. 왜냐하면 이 여자들은 그런 말 한 번도 제대로 못 들어봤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사십 대 후반 이혼녀 한 분 있었어요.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 키는 작은 편이었는데 남편한테 맨날 뱉어라 소리 듣고 이혼했대요. 그분이 저한테 하소연하는데 눈물 나더라고요. 본인이 못생기고 뚱뚱해서 남자들이 안 좋아할 거라고 진심으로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 지금 남자친구 있어요. 그 남자가 뭘 했는지 아세요? 그냥 진심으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계속 얘기해 준 거예요. 외모 칭찬은 거짓말 같으니까 안 하고 대신 성격 좋다, 배려심 있다, 같이 있으면 편하다 이런 얘기를 자주 했대요. 그랬더니 그 여자가 완전히 녹아버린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커피값도 여자가 내고 모텔비도 반반 낸대요. 여러분, 이런 여자들 특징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나치게 겸손해요. 뭔가 해주면 과하게 고마워해요. 그리고 먼저 연락 자주 해요. 버림받을까봐 불안하거든요. 카톡 답장도 엄청 빨리 와요. 이런 여자 만나면 어떻게 하냐? 진심 어린 칭찬과 인정을 해주면 돼요. 거짓말은 금방 들통나니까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찾아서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자주 만나주고 관심 보여주면 그게 전부예요. 이 여자들은 본인이 버려질까봐 더 잘해줘요. 오히려 여자가 남자 눈치 보면서 노력하는 거죠. 근데 제가 여자로서 한마디만 할게요. 이런 여자들 너무 이용만 하지는 마세요. 양심은 있어야죠. 진짜 못생기고 뚱뚱해도 사람 대접은 해줘야 해요. 그 정도 예의만 지키면 서로 좋은 관계 유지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특징 말씀드릴게요. 외로움을 극도로 싫어하는 여자들이에요. 요즘 이런 여자들 진짜 많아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 엄청 늘었어요. 이 여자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병적으로 싫어해요. 항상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어야 안심을 해요. 카톡 답장 오 분 안에 안 하면 불안해하고 전화 안 받으면 무슨 일 났나 싶어서 걱정하고 이런 식이에요. 제가 아는 여자친구 하나 있어요. 삼십 대 후반인데 혼자 사는 직장인이에요. 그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집에 혼자 있으면 너무 무서워서 잠을 못 잔대요. 그래서 항상 누군가랑 전화하고 있어야 한대요. 티비 켜놓고 유튜브 틀어놓고 그래도 외로워서 미칠 것 같대요. 이런 여자들한테 필요한 게 뭐냐?
돈 아니에요. 시간이에요. 관심이에요. 전화로 삼십 분만 수다 떨어져도 이 여자들은 완전히 고마워해요. 밤늦게 자기 전에 목소리 듣고 싶다고 전화하면 거의 함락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쉬운지 아세요? 돈 한 푼도 안 들어가요. 그냥 시간만 투자하면 돼요. 매일 밤 열한 시에 삼십 분씩 전화해주세요. 오늘 하루 어땠어? 힘든 일 없었어? 밥은 먹었어? 이런 얘기만 해도 돼요. 그러면 주말에 만나자고 했을 때 어디든 오케이예요. 제가 상담했던 남자분 중에 한 분이 이 방법 써서 성공했어요. 그분이 사십 대 여자 만났는데 매일 밤 전화만 해줬대요. 한 달 정도 그렇게 하니까 여자가 먼저 만나자고 했대요. 만나서 밥 먹고 술 한잔하고 그날 밤 바로 관계 가졌어요. 돈은 밥값 술값 정도였고 통화료는 어차피 무제한 요금제라 추가 비용 없었죠. 이런 여자들 구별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에스엔에스 활동 엄청 많이 해요. 인스타그램에 하루에도 스토리 몇 개씩 올리고 카톡 프로필 자주 바꾸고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답장이 엄청 빨라요. 일 분 안에 답장 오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여자 만나면 어떻게 하냐? 자주 연락해주세요. 꼭 전화가 아니어도 돼요. 카톡으로 자주 안부 물어봐주고 관심 표현해주면 돼요. 그리고 가끔 만나서 같이 시간 보내주면 그걸로 충분해요. 이 여자들은 돈보다 함께 있어주는 시간이 훨씬 중요하거든요. 근데 주의할 점 하나 있어요. 시간 투자는 필요해요. 전화 귀찮다고 안 받으면 금방 서운해해요. 그래서 시간 여유 없는 분들한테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 정도만 감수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타입이에요. 네 번째 특징 말씀드릴게요. 이거 좀 노골적인데 솔직하게 말할게요. 성욕이 강한 여자들이에요. 저도 여자니까 알아요. 여자들도 그런 욕구 있어요. 그리고 나이 들수록 오히려 더 강해지는 경우도 많고요. 이런 여자들은 솔직히 제일 쉬워요. 왜냐하면 본인도 관계를 원하기 때문에 거래 개념 자체가 없거든요. 서로 필요해서 만나는 거라 부담도 없고요. 특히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 여자들 중에 이런 분들 많아요. 제가 여자친구들이랑 솔직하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때 들은 얘기인데요. 사십 대 넘어가면 오히려 성욕이 더 강해진대요. 젊을 때는 잘 몰랐는데 나이 들면서 본인 몸에 솔직해지는 거죠. 그런데 남편이랑은 이미 그런 관계 끝난 지 오래고 혼자 사는 여자들은 외로워 죽겠고 이러니까 은근히 남자 찾는 거예요. 이런 여자들 구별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대화할 때 보면 은근슬쩍 신체 접촉 먼저 시도해요. 팔짱 끼자고 한다거나 손잡자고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야한 농담에도 웃으면서 받아쳐요. 얼굴 빨개지면서 싫어하는 게 아니라 같이 농담해요. 또 하나 특징은 솔직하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외로워, 남자 그립다. 이런 얘기를 직접 해요. 돌려 말하지 않아요. 여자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거의 확정이라고 보면 돼요. 제가 상담했던 케이스 중에 오십 대 초반 이혼녀가 있었어요. 그분이 저한테 하소연하는데 이혼하고 나서 너무 외롭고 몸도 근질근질하다고 솔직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만남 앱 들어갔는데 첫 만남부터 솔직하게 얘기했대요. 저 솔직히 외로워요. 우리 편하게 만나요. 이렇게요. 그랬더니 남자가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로 어디 편한 데 갈까요? 하더래요. 그날 모텔비 반반 내고 관계 가졌대요. 총 비용이 커피값 팔천 원에 모텔비 삼만 원에서 이만 삼천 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여자들 만나면 어떻게 하냐? 솔직하게 어필하면 돼요. 돌려 말하지 말고 직접적으로 얘기해도 괜찮아요. 본인들도 그걸 원하니까요. 식사도 굳이 필요 없어요. 커피 한 잔 마시고 분위기 맞으면 바로 제안해도 돼요. 근데 주의할 점은 서로 니즈가 맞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자는 관계만 원하는데 남자가 진지하게 사귀자고 하면 부담스러워해요. 반대로 남자는 가볍게 만나고 싶은데 여자가 결혼 얘기하면 곤란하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서로 원하는 게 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 마지막 특징 말씀드릴게요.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이혼녀들이에요. 오십 대 남성분들한테는 이게 가장 현실적이고 좋은 선택이에요. 이 여자들 특징이 뭐냐면요. 이미 결혼 실패 경험이 있어서 엄청 현실적이에요. 재혼 압박도 없고 그냥 편하게 만날 수 있어요. 경제적으로도 독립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남자한테 돈 기대 안 해요. 제가 여자들 상담하면서 느낀 건데요. 이혼하고 나면 여자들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요. 젊을 때는 조건 따지고 스펙 보고 했는데 이혼하고 나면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져요. 그냥 외로움 달래줄 사람, 가끔 여행이나 데이트 같이 해줄 사람, 이 정도만 원해요. 실제로 제가 아는 언니 한 분은 오십이 세 이혼녀인데 자녀들 다 성인이에요. 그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재혼은 절대 안 한대요. 한 번으로 충분하고 이제는 그냥 편하게 만날 사람만 있으면 된대요. 결혼하면 시댁 식구들 신경 써야 되고 집안일 해야 되고 너무 귀찮대요. 그분 지금 남자친구 있어요. 그 남자가 뭘 하는지 아세요? 주말에 드라이브 가고 맛집 투어하고 이 정도예요. 비용은 주유비랑 밥값인데 각자 내거나 번갈아 가면서 내요. 그리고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모텔 가는데 그것도 반반이에요. 그러면서 둘 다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여자들 어디서 만나냐? 만남 앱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프로필에 이혼이라고 당당하게 써놓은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재혼 의사 없다고 명시한 경우도 있고요.
이런 여자들 만나면 어떻게 하냐? 진지함보다는 편안함을 강조하세요. 우리 부담 없이 만나요. 서로 즐겁게 지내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돼요. 결혼 얘기나 미래 얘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현재를 즐기는 거예요. 이 타입의 장점은 장기적으로 관계 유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서로 부담 없으니까 오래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비슷하니까 대화도 잘 통하고 추억도 비슷하고 이래서 편해요. 제가 여자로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오십 대 남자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여자 만나려고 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돈이 엄청 많거나 특별한 매력이 있지 않은 이상 힘들어요. 차라리 동갑내기나 연상 여자 만나는 게 훨씬 성공률도 높고 편해요. 그리고 이런 여자들은 젊은 여자들처럼 까다롭지 않아요. 외모 조건 따지지 않고 돈 얼마 버는지 따지지 않아요. 그냥 같이 있으면 편한지, 대화가 잘 통하는지 이 정도만 봐요. 그래서 오히려 접근하기 쉬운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다섯 가지 특징 다 말씀드렸어요. 애정 결핍 여자, 자존감 낮은 여자, 외로움 못 견디는 여자, 성욕 강한 여자, 이혼한 중년 여자. 이 다섯 가지 타입만 잘 기억하고 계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다섯 가지가 겹치는 경우도 많아요. 예를 들면 이혼녀인데 애정 결핍도 있고 외로움도 못 견디는 경우요. 이런 여자 만나면 거의 대박이에요. 정말 쉽게 관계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자로서 마지막으로 당부 하나만 드릴게요. 이런 여자들 너무 이용만 하지는 마세요. 여자들도 사람이에요. 감정이 있고 마음이 있어요. 돈 안 쓴다고 해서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 관계가 오래가요. 그리고 서로 윈윈하는 관계를 만드세요. 여자는 외로움 달래고 남자는 돈 안 들이고 이렇게 서로 필요한 걸 채워주는 거예요. 그게 건강한 관계예요. 일방적으로 착취하는 관계는 오래 못 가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특징 알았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여자들 마음을 여는 방법도 알아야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전 전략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만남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남자분들 대부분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 첫 만남에서 너무 적극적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손잡으려고 하고 스킨십 시도하고 이러면 여자가 부담스러워해요. 아무리 외롭고 관계를 원하는 여자라도 첫 만남부터 그러면 싫어해요. 제가 여자들한테 들은 얘긴데요. 첫 만남에서 중요한 건 안전하다는 느낌을 주는 거래요.
이 남자 만나도 괜찮겠다, 위험하지 않겠다, 이런 느낌을 받아야 마음을 열어요. 그러니까 첫 만남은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대화만 하세요. 술자리는 두 번째 만남부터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대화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본인 자랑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남자들 보면 첫 만남에서 내가 뭐 했고, 얼마 벌고, 무슨 차 타고, 이런 얘기 엄청 하는데요. 여자들은 그거 듣기 싫어해요. 특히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타입 여자들은 그런 거 별로 관심 없어요. 대신 여자 얘기를 들어주세요. 그게 핵심이에요. 애정 결핍 여자든 자존감 낮은 여자든 다 공통점이 뭐냐면 본인 얘기 들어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냥 들어주기만 하면 돼요. 고개 끄덕이면서 맞장구 쳐주고 공감해주고 이게 전부예요. 제가 상담했던 남자분 중에 이걸 정말 잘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 첫 만남에서 본인 얘기는 거의 안 하고 여자 얘기만 듣는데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힘들었겠네요. 잘했어요. 대단해요. 이런 말만 해준대요. 그렇게 두 시간 정도 대화하면 여자가 완전히 마음을 연대요. 그리고 첫 만남 끝날 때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있어요. 다음 만남 약속을 확실하게 잡으세요. 오늘 좋았어요. 다음에 또 연락해요. 이렇게 애매하게 하지 말고 다음 주 토요일 저녁에 만날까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하세요. 그러면 여자가 이 남자 진심이구나 하고 생각해요. 두 번째 만남부터는 조금씩 거리를 좁혀도 돼요. 식사하면서 자연스럽게 손잡고 걸어가면서 팔짱 끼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진행하세요. 급하게 서두르면 여자가 놀라서 도망가요. 여자들은 단계가 필요해요. 그걸 무시하고 막 들이대면 안 돼요. 그리고 스킨십 할 때 팁 하나 드릴게요. 여자 반응을 잘 보세요. 손잡았을 때 손을 빼지 않으면 오케이예요. 팔짱 꼈을 때 몸을 밀착시키면 관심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신호들을 잘 읽어야 해요. 여자가 불편해하는데 계속 시도하면 그 순간 끝이에요. 제가 여자들한테 들은 얘기 중에 재밌는 게 있어요. 남자가 스킨십 시도했을 때 여자가 거부하지 않으면 그건 허락한다는 의미래요. 여자들은 싫으면 바로 표현해요. 손 빼거나 몸 틀거나 이렇게요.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건 괜찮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관계로 넘어가는 단계 얘기해 볼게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남자들이 제일 실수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모텔 가자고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남자들 많은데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자들은 창녀 취급받는 느낌 들어서 싫어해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우리 좀 조용한 데서 얘기할까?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기 좀 그런데 편한 데 갈까? 이런 식으로 돌려서 얘기하세요. 여자들도 바보 아니에요.
다 알아듣는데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으니까 부담이 덜한 거예요. 그리고 모텔 갈 때도 여자 의견 물어보세요. 여기 괜찮아. 다른 데 갈까? 이렇게 선택권을 주는 게 중요해요. 남자 혼자 다 결정하고 끌고 가면 여자가 불편해해요. 작은 거라도 같이 결정하는 게 필요해요. 모텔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예요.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일단 앉아서 대화 좀 하고 분위기 좀 만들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진행하세요. 여자들은 분위기가 중요해요. 갑자기 덮치면 놀라서 얼어붙어요. 제가 상담했던 여자들 얘기 들어보면요. 관계할 때도 배려해주는 남자를 좋아한대요. 본인만 시원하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여자도 만족할 수 있게 신경 써주는 남자요. 그런 남자 만나면 계속 만나고 싶어진대요. 그리고 관계 끝나고 나서도 중요해요. 바로 나가자고 하거나 차갑게 대하면 여자가 기분 나빠해요. 관계 후에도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따뜻하게 대해주세요. 그게 다음 만남으로 이어지는 비결이에요. 이제 장기적으로 관계 유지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한두 번 만나고 끝나면 의미 없잖아요. 계속 만날 수 있어야 여러분한테도 이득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첫째, 적당한 연락 빈도를 유지하세요. 매일 연락하면 부담스럽고 너무 안 하면 잊혀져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안부 묻는 카톡 보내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전화로 얘기하고 이 정도가 적당해요. 둘째, 가끔은 작은 선물 해주세요. 비싼 거 아니어도 돼요. 편의점에서 산 초콜릿이라도 카페에서 산 케이크 한 조각이라도 이런 거 해주면 여자들 좋아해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신경 썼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셋째, 여자 특별한 날 챙겨주세요. 생일이나 기념일 이런 거요. 비싼 선물은 필요 없어요. 그냥 축하 문자 한 통이라도 보내주면 여자가 감동해요. 본인을 기억해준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넷째, 절대 거짓말하지 마세요. 여자들은 거짓말 진짜 싫어해요. 특히 다른 여자 만난다고 거짓말하면 바로 걸려요. 차라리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나아요. 우리 편하게 만나는 사이잖아요. 이렇게 선 긋는 게 오히려 깔끔해요. 다섯째, 여자가 원할 때 만나주세요. 남자 입장에서는 귀찮을 수도 있는데 가끔은 여자 스케줄에 맞춰주는 것도 필요해요. 항상 남자 위주로만 하면 여자가 이용당한다는 느낌 받아요. 여섯째, 존중하는 태도 보여주세요. 돈 안 쓴다고 해서 함부로 대하면 절대 안 돼요. 약속 시간 지키고 여자 의견 존중하고 예의 지키고 이게 기본이에요. 이것만 지켜도 장기적으로 좋은 관계 유지할 수 있어요. 제가 아는 남자분 중에 한 분은 이혼녀랑 삼 년째 만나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나고 한 달에 쓰는 돈이 이십만 원 정도래요.
밥값이랑 모텔비 정도인데 그것도 반반 내는 경우 많대요. 그 비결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그냥 서로 존중하면서 편하게 만난대요. 그분 말로는 여자를 소유하려고 하지 않는 게 중요하대요. 여자도 자기 인생이 있고 자기도 본인 인생이 있고 그냥 가끔 만나서 외로움 달래고 즐기는 관계래요. 그러니까 서로 부담 없이 오래 만날 수 있는 거죠. 이제 여러분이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들 말씀드릴게요. 이거 하나만 해도 관계 완전히 망가져요. 첫 번째 실수, 여자한테 돈 빌리는 거예요. 아무리 편한 사이라도 돈 문제는 조심해야 해요. 여자가 먼저 밥값 내겠다고 하는 건 괜찮은데 남자가 돈 빌려달라고 하면 그 순간 끝이에요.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예요. 두 번째 실수, 다른 여자 얘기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별 생각 없이 하는 얘기인데 여자들은 엄청 기분 나빠해요. 우리 편하게 만나는 사이라고 해도 본인 앞에서 다른 여자 얘기하면 무시당하는 느낌 든대요. 세 번째 실수, 약속 시간 안 지키는 거예요. 늦는다고 연락도 안 하고 삼십 분, 한 시간 늦게 오는 남자들 있는데 그러면 여자가 자존심 상해요. 돈 안 쓴다고 해서 여자 시간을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네 번째 실수, 관계만 하고 바로 헤어지는 거예요. 모텔에서 나오자마자 바이바이 하면 여자가 완전 기분 나빠요. 관계 후에도 같이 밥 먹고 차 마시고 대화 좀 하다가 헤어져야 해요. 다섯 번째 실수, 여자 외모나 몸매 비난하는 거예요. 농담이라도 절대 하지 마세요. 여자들은 외모 콤플렉스 다들 있어요. 그걸 건드리면 관계 바로 끝나요. 오히려 칭찬을 해줘야 해요. 여섯 번째 실수, 결혼이나 미래 얘기 꺼내는 거예요. 편하게 만나는 사이인데 갑자기 결혼하자, 같이 살자 이러면 여자가 부담스러워해요. 특히 이혼녀들은 재혼 의사 없는 경우 많으니까 조심해야 해요. 일곱 번째 실수, 여자 개인정보 캐는 거예요. 집 어디냐, 회사 어디냐, 전화번호 뭐냐 이런 거 너무 자세히 물어보면 경계해요. 알아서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아요. 여덟 번째 실수, 술 취해서 행패 부리는 거예요. 술 마시고 만나는 건 괜찮은데 취해서 이상한 행동하거나 폭력적으로 변하면 그 다음부터 연락 안 받아요. 이런 실수들만 안 하면 대부분 잘 유지돼요. 여자들도 편한 관계 원하는 거거든요. 서로 부담 없이 만나면서 외로움 달래고 가끔 즐기고 이게 이상적인 관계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현실적인 조언 하나 더 드릴게요. 여러 명 동시에 만나지 마세요. 남자들 보면 여기저기 손 뻗치는 경우 많은데 그러다가 다 놓쳐요. 한두 명 정도만 집중해서 관계 유지하는 게 훨씬 낫어요. 그리고 여자를 고를 때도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본인 수준에 맞는 여자를 만나야 해요. 오십 대 남자가 이십 대 여자 만나려고 하면 당연히 돈 많이 들어가요. 차라리 동갑내기나 연상 만나는 게 현실적이에요. 제가 여자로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남자들 환상 버려야 해요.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예쁜 여자가 돈 없는 남자 좋아하는 경우 거의 없어요. 그건 드라마고 현실은 다르거든요. 현실에서는 비슷한 수준끼리 만나요. 외모도 비슷하고 나이도 비슷하고 경제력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게 자연스러워요. 그게 서로 편하고 오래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본인을 객관적으로 평가하세요. 외모가 어떤지, 나이가 어떤지, 경제력이 어떤지 솔직하게 봐야 해요. 그래야 본인한테 맞는 여자를 찾을 수 있어요.